오늘 시니어 라디오에 마음이 무거운 사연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어제 옆집에 살던 아저씨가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도 몰랐다고 합니다. 무려 삼 주 동안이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어느 날부터 복도에 이상한 냄새가 난다는 민원이 계속 접수되어 관리사무소에서 문을 열었고 그제야 발견됐다고 합니다. 냉장고에는 상한 반찬 몇 가지, 탁자 위에는 혼자 마시던 소주병 하나, 휴대폰 통화 기록을 보니 마지막 통화는 두 달 전이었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처음엔 뉴스에서나 나오는 얘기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바로 옆집에서 벌어졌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혹시 이런 생각 드신 분 계실까요? 설마 내가 우리 부모님은 아니겠지. 하지만 이 사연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 하루 평균 열여덟 명이 이렇게 홀로 생을 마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전화 한 통 받아보신 게 언제일까요? 마지막으로 누군가와 밥을 함께 드신 건 언제였을까요? 만약 지금 이 순간 집에서 쓰러진다면 누가 알아챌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사연을 조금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아저씨는 평소 조용한 분이었습니다. 인사도 잘했고 민폐 끼치는 걸 싫어하셨습니다. 그래서 더 몰랐습니다. 통계를 보면 이런 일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고독사로 사망한 분이 육천오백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그중 오십 대에서 칠십 대가 전체의 칠십 퍼센트입니다. 즉, 노인 요양시설에 계신 분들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혼자 살고 있는 아주 평범한 중장년 시니어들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방송에는 또 다른 사연도 함께 도착했습니다. 예순다섯 살 남성 김씨 이야기입니다. 아버지는 평생 성실하게 일하셨습니다. 정년 퇴직 후 어머니와 사별하셨고 저희는 모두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 처음엔 자주 연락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연락이 줄었습니다. 김 씨는 자식들이 바쁠까봐 먼저 전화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집에서 넘어지셨습니다. 허리를 다쳐 움직일 수 없었고 휴대폰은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었습니다. 나흘 뒤 우연히 방문한 택배기사 덕분에 발견됐습니다. 사연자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날 택배가 오지 않았다면 아버지도 고독사 통계 속 한 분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라디오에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외로웠다는 말을 한 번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고독사는 갑자기 찾아오는 일이 아니라고요. 조금씩 사람과의 연락이 줄고, 조금씩 집 밖으로 나가지 않게 되고, 조금씩 아픈 것도 참게 되면서 조용히 다가온다고요. 오늘 방송에서는 이 비극을 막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나눠보려 합니다. 먼저 연락입니다. 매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이틀에 한 번 짧은 통화 한 통이면 됩니다. 오늘 뭐 드셨어요? 약은 잘 챙겨 드셨어요? 이런 말 한마디가 부모님의 하루를 지켜줍니다. 그리고 목소리를 잘 들어주세요. 평소보다 힘이 없거나 말이 어눌해지면 그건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도움받는 것입니다. 요즘은 응급 호출 목걸이, 움직임 감지 센서, 에이아이 스피커 같은 도움되는 기술들이 많습니다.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생명을 지키는 도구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사람을 만나는 일입니다. 복지관, 경로당, 취미 모임, 노래교실, 무엇이든 좋습니다. 정기적으로 얼굴을 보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안전망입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께 사연 보내주신 분이 이런 말을 덧붙이셨습니다. 혼자 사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혼자 견디는 건 너무 힘들었습니다. 도움 요청은 약함이 아닙니다. 용기입니다. 이제 방송을 정리할 시간입니다. 고독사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부모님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 이웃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 언젠가는 우리 자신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방송이 끝나면 오늘 전화 한 통 해주세요. 부모님께, 이웃에게, 오래 연락 못한 친구에게 잘 지내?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오늘을 지켜줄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